Sun is up, it's a beautiful day. My beginning will be as bright as the sun. Come on, you come along. And it feels so bright. It's like luck is raining on me. Go and follow your heart. Doesn't matter how far. 전놈이 어디로 가야될지라 모르는... 길리었다 <laughs> 즐거운 짬뽕 즐거운, 즐거운 짬뽕? 어딘데? 난 모르지 어디 지도가 있어야지 뭐 아무것도 모르는거 어떻게 해물짬뽕 맛있다고 소문이 나가지고. 하나만. 식 집에서 그런 일을 좀하주지 식자. 그래, 좀 사야 먹으면 지금 손에 돼. 아니, 뭐, 이래 이게 우리나라 해운대 갔을 때, 만마 있잖아. 계란을 터트려야 되는데, 내팅이게 되는데, 계란이 완숙인 되는데, 그렇게 되아 아, 그래도이래요 원래 버하더라고 원래 그냥 데고 오고 가다가 틀려서 다시, 이제 데잘를할낀 이거 말고 아, <laughs> 그기저귀 <난한> <laughs> 어, <기쟁률> 하나 봐 <laughs> 근데 멀리 와서 이래 먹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laughs> 가까운 데 있을 때 먹어야지 안심이 되잖아 그러니까, 화장실 그렇구나. 가더라도 2 0 k 로마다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 면이 엄청 쫀득하다 <laughs> 특별한 면이에요 <laughs> 먹어봐 이거. 어? 전복이 있을 수가 있나 한먹어 한입먹으면 기다자 한입먹어 자오가다한먹어잘 버섯먹어 그래도 좋

자 배에서 배에서 쪽 쪄서 온 거라서 이렇게가 싹 빼면 나 맞아 이거 <laughs> 살 소야 폭장 느낌 유학 한 스푼 짠 맛은 없겠네 어 자기를 위한 시기네 자기를 위해서 그랬네 일부러 엄마가 일부러 그랬구만 자, 오늘은 깻 파티다 그래도 今のような気がするな。